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아홉 시 뉴스. 네, 오늘 오월 십이일 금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사진은 바로 이 사진입니다. 아, 지금 보니까 메이크업도 끝났고요. 또 헤어도 끝난 것 같고, 이제 마지막 예, 목걸이를 어느 걸로 하는 것이 나을까 해서 뒤에 우리 스태프진이 임영웅님한테 지금 목걸이를 한번 채워보는 거죠. 네, 전체적으로 이제 거의 끝났는데 마지막 요걸 이제 나가실 때 빼고 나가는 거죠. 요거, 요거, 요거. 예. <laughs> 머리 핀이 있습니다. 네, 요것도 가지고 그냥 나가, 나가는지도 모르죠. 정신 없어서. 네, 멋진 사진 제공받았습니다. 아, 참 우리 임영웅 팬님들은 재주도 많아요. 예, 정말 사진을 이렇게 선명하게 볼 수 있게 해주는 기술들이 있는 것 같은데, 가끔 보면 제가 아, 진짜 이 사진 너무 멋있다 하는 거를 가끔 느끼게 됩니다. 자, 오늘 의미 있는 날이라는 거. 네, 오월 십이일 육 주년, 육 주년. 이쯤 되면 아시죠? 네, 오늘 아침에 저한테, 예, 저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이걸 보내주셨습니다. 네, 임영웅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 육 주년. 아, 그렇구나. 오늘이 육 주년이구나. 저는 사실 몰랐었습니다. 이렇게 임영웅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 육 주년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이일 날 개설이 됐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십구만 천이백팔십육 명. 제가 오늘 아침 여덟 시에 캡처를 떴는데요. 네, 임영웅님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 회원이 십구만 천이백팔십팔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아까 몇 명이라 했죠, 이게요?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이일부터 개설하니까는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육 년 만에, 육 년 만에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그 통계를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더 팩트가 보도를 했는데요. 오늘 개설 육 주년인데, 에, 여기 보시다시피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이일 팬카페가 개설됐는데요. 그때 개설될 때에 몇 명이 있냐면요, 스물일곱 명으로 출발했다고 합니다. 영웅시대가 그때 당시에 스물일곱 명으로 출발해서 그해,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 십이월 달에 팔십 명까지 갔다고 합니다. 팔십 명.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달에 칠백오십 명. 와, 지금 생각하면 십구만 명 상상이 어렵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에 천육백 명. 아, 여기까지도 임영웅님이 아직 세상에 나타나, 세상에 나타났죠. 예, 뭐, 저기 뭐였죠? 케이비에스를 통해서도 알려졌는데 아무튼 참 엄청났습니다. 천육백 명이었는데 이것이 이천이십 년 삼월 미스터트롯 진이 딱 되면서 오만 명으로 늘었다고 합니다. 오만 명. 그렇게 하고 이제 지난해 팔월 십일일 날 십팔만 명 돌파하고 이후 팔 개월 만에 만 명이 늘었고요. 그 다음에 팬카페는 십구만 천이백팔십, 아까 맞죠? 십구만, 십구만 천이백팔십육 명이 됐습니다. 이렇게 영웅시대 팬카페가 성장을 해왔는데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좀 아쉽죠. 근데 지금 임영웅님 이 대한민국의 대표 가수, 대세 가수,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가수로서는 아, 이게 십구만 명 짝 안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백만 명은 돼야 될 것 같아요. 백만 명. 그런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우리 임영웅 팬이 백만 명 넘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 딱 뭐 찝지는 못하지만은 넘어요. 넘은데 실질적으로 팬카페에 가입된 숫자가 지금 십구만 명이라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나 팬카페 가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요, 저한테 전화 주세요. 자, 전화 주면 문자 카톡 주세요. 제가 연결해서 팬카페에 가입할 수 있도록 주변에 선생님을 제가 붙여드리겠습니다. 보니까 곳곳에 가르쳐주고 싶은 선생님들이 많아요. 특히 영웅시대에 가입하고 싶다, 스밍하고 싶다, 그런 사람들은 다 해결해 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임영웅님이 이 집 앨범 나오기 전까지는 최소한 팬카페는 이십만, 그리고 에, 스밍하는 스밍 숫자도 지금보다 한 배 이상은 늘어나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 임영웅님의 든든한 울타리, 든든한 백그라운드가 되어서 임영웅님이 세계 속으로 뻗어나가는데 우리 영웅시대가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영웅시대 이 출발 개설 육 주년을 기념해서 제가 축하드리고요. 저도 축하드리고, 뭐 저도 이제 회원의 한 사람이긴 하지만은 축하드리고요. 또 최근에도 보니까는 많은 분들이 지금 정회원 됐다고 기뻐서 예, 말씀하시는 분들인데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 주변에도 영웅시대에 가입을 해서 같이 응원하고 같이 웃고 같이 행복함을 느끼면 더 좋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우리가 몰랐던 새로운 것들, 특히 임영웅 팬들로서는 더 많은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 네, 제가 일일이 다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네, 자, 임영웅 공식 팬카페 오늘 육 주년 예, 의미 있는 날이라서 제가 좀 길게 말씀드렸다는 거, 예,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요. 예, 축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숫자가 이겁니다. 십구만 천이백팔십육 명이 예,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효심 깊을 것 같은 남자 트로트 가수 일 위 임영웅, 이 위가 누굽니까? 송민준으로 나왔는데 사실 요 잘못된 거예요. 제가 효심 깊을 것 같은 남자 트로트 가수가 아니고 효심이 깊은 남자 트로트 가수 일 위, 효심이 가장 깊은 남자 트로트 가수 일 위 임영웅 해야 맞는 거 아닙니까? 그동안에 보여준 것, 구체적으로 실행한 것만 봐도, 응? 임영웅님이 에, 축구 시축할 때도 어머니 할머니를 모시고 에, 그 사만 관, 사만 오천 관중 앞에서 떡 선 우리 아, 아들 손자의 모습을 보여줌으로 해서 그것으로 효를 다하는 거 아닙니까? 예. 요즘은 카네이션보다 더 중요한 게 티켓팅인데 거의 에, 어머니 할머니를 티켓팅으로 모셔왔으니 예, 그런 효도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 텐아시아 뉴스에서 임영웅 효심 깊을 것 같은 남자 트로트 가수 일 위, 요건 뭐 기본이고 잘못돼서 효심 깊은 남자 트로트 가수 일 위 이렇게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laughs> 싶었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임영웅님은 어떤 존재입니까? 예. 보니까는 이 탑스타 뉴스라는 여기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예. 탑스타 뉴스에서 네, 임영웅 팬님들이 영웅님한테 쓰는 편지를 이렇게 올리더라고요. 가끔씩 올리는데 오늘 아침에 눈에 띄는 것은 임영웅 나에게 용기를 주는 사람이다.
라는 이 제목으로 올라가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임영웅님이 어떤 존재인가 좀 이렇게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에, 이거를 쓰신 분들은, 쓰신 분은 에, 닉네임이 블루다이아라고 합니다. 블루다이아님인데 블루다이아님이 좀 젊으신 것 같아요. 제 느낌으로는 간호사님 같기도 하고, 예, 의사 선생님 같기도 하고 간호사님 같기도 한데 이분이 재미있는 것이 미쳐야 미친다. 조금 자극적이죠. 요게 여기서 미쳐야는 앞에 미쳐야는 네, 어느 한 것에 집중하는 거, 파고드는 거. 그래서 미쳐야고, 미친다는 것은 도달한다. 어디에. 어디에 다다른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디에 하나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서 거기 푹 빠지면은 그러면은 이뤄낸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거를 사자성어로는 에, 불광불급이라고 합니다. 불광불급. 에, 우리 대전에 에, 소주 회사인 맥키스 컴퍼니의 우리 조웅래 회장님께 늘 이 본인의 에, 좌우명이 불광불급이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불광불급이 에, 어느 경지에 미치기 위해서는 그것에 완전히 미쳐야 된다. 어느 경지에 다다르기 위해서는 거기에 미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를 앞에 읽으면 책 얘기를 하시면서 이분한테는 에, 임영웅은 나에게 용기를 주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는 행복을 주는 사람, 이렇게 쭉 내용이 나, 나가고 있는데요. 아무튼 제목이 너무 마음에 와닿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뉴스에 아직 올라오진 않았지만은 정말 중요한 거 하나 제가 알려드릴게요. 에, 어제 저녁에 에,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투의 스핀오프 방송인데요. 미스터 로또라는 프로그램이 처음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에, 사회가 김성주 아나운서와 붐이 사회를 보는데, 뭐 우리 임영웅 팬님들은 많이들 안 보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에, 미스터트롯 투는 이제 재미도 없다. 맞아요. 재미도 없어요. 저는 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런 걸 좀 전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가끔 이렇게 여기도 보고 저기도 보고 이렇게 하는데, 어제, 어제 임영웅님의 정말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아, 저한테도 의미가 있고 많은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고 의미가 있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을 어제 재하라는 가수가 불렀습니다. 근데 사실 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라는 이런 노래가 동료 가수들 또 선배, 동료, 후배, 경연장에서 뭐 예식장에서 또는 뭐 전국 노래자랑에서 뭐 어디 뭐 망년의 자리에서 어떤 자리에서도 자꾸 울려 퍼져야 된다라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예. 여러분 지나가다가 텔레비 라디오에서 딱 나오기만 해도 발걸음이 멈춰지지 않습니까?
별빛 별나사가 어제 티비조선에 나왔었다라는 것. 뭐 티비조선이 이것 때문인지 모르지만은 미스터 로또의 시청률이 껑충 뛰었다고 합니다. 껑충 뛰었다고 합니다. 그, 그동안에 나왔던 스핀오프 방송보다 가장 높게 미스터 로또가 올라갔다고 합니다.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이것이 재한님이 부른다고 해서 우리 또 몇 분이 좀 보셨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도 들어봤습니다. 자, 아무튼 어제 미스터 로또 프로그램에서 우리 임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불려졌다라는 것, 네, 전해드렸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에, 부처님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월 이십칠일이 부처님 날인데요. 네, 이렇게 지금 연등이 달리고 있습니다. 예, 좋죠? 네, 뭐 이걸 뭐 종교적으로 해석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기독교이고 이렇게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은 뭐 절에 또 가면은 또 연등도 올리기도 하고요. 예, 뭐 다 좋죠. 뭐 좋은 게. 임영웅님이 종교 내가 뭔지 모르지만은 어찌됐든, 예, 교회 기독교 다니시는 분들은 임영웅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거고요. 또 절에 다, 이 불교를 다, 불교 믿는 분들은 연등도 달아주시고요. 뭐 이렇게 좋은 것 같습니다. 부처님 날을 맞아서 이 연등 하나 달아주는 거 얼마나 멋있습니까? 근데 이게 바로 임영웅님의 연등. 눈에 탁 띄죠? 지금 보니까는 하늘색에, 네, 임영웅 써 있습니다. 그 다음에 Hero Generation 영웅시대 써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보기에는 잘 모르겠는데 로스앤젤레스 써 있는 엘에이 축하인가요? 아무튼 써 있습니다. 이렇게 연등이 세 개 달렸는데 이 연등이 있는 곳이 어디냐면요, 에, 남양주에 있는 덕암사라고 하는 곳입니다. 덕암사. 덕암사 주지스님이 도림스님이신데요. 알고 봤더니만은 엄청나게 유명하신 분입니다. 이 우리나라에서요, 사찰계의 음식 하면은 이분이 도림스님이 최고라고 합니다. 최고. 근데 도림스님이 지내는 방을 보니까요, 방에다가도 우리 임영웅님의 찐팬인 걸 그대로 보여주죠. 임영웅 앨범도 여기 있죠. 또 임영웅 좋은 사진도 여기 있죠. 여기 어릴 때 찍은 사진도 여기 있네요. 네, 이렇게 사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우리 도림스님이 임영웅 찐팬이시구나. 그리고 등도 우리 영웅님 관련되는 등을 또 이렇게, 예, 내실에다가도 달아놓으셨더라고요. 아, 이 소식을 그 누구죠? 에, 의정부에 사시는 포도알님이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포도알님이 저한테 전해주시기로는요, 오는 이십칠일, 오는 이십칠일 부처님 오신 날 저녁 때 도림, 여기 덕암사 가시면요, 사찰 음식을 대접해 주신다고 합니다. 예, 아주 제가 어제 제가 보여드렸는데, 예, 사찰 음식 너무 맛있습니다. 네. 자, 혹시 여러분들 부처님 오신 날 앞두고, 예, 혹시 연등, 우리 영웅님 연등 다시는 분 저한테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다 모아서, 예, 부처님 오신 날 특집으로 다, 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임영웅님 잘 되기를, 이처럼 임영웅님이 더 한 번 더 날르고 날르고 더 올라갈 수 있도록, 예, 더 잘 되는 거 봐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런 점에서는 늘 건강하고 행복하셔야 되고요. 그러면서, 예, 기도해 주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또 하나는 스밍 하셔야 되고 뭐 여러 가지 하실 게 많죠. 네, 그렇습니다. 자, 임영웅님의 연등까지 제가 전해드렸고요. 네, 임영웅님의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아홉 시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건행!